안녕하세요, 미신의왕국입니다. 여러분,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, 2024년 양력 11월 달에 대박나는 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이번 영상은요 정말 중요한데요. 왜 그러냐면요, 기본적으로 매 달마다 시작되는 기운이라든지 마감되는 기운이라든지 그런 기운들이 다 다르기 마련인데, 이번에는 을해월이라 그래서 이 구성학으로 봤을 때 달의 기운이 중궁에 오가 들어간다. 즉 모든 것이 원점이 되거나 모든 것이 초기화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점이거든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힘들었던 분들도 양력 11월 달에 잘 보내시면 보다 더 이 운이 전환되는 시기를 의미하기도 하고요. 계절로도 이제 겨울의 초입 부분에 들어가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요. 지금 조금 운이 좋은 분들도 양력 11월 달을 잘 보내셔야 큰 문제가 안 생기는 그런 시기라 할 수 있기 때문에 양력 11월 달에 제가 올려드리는 개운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잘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일단 양력 11월 달 을해월은요, 기본적으로 물상으로 봤을 때 호수나 강가, 약간 좀 규모가 작은 그런 호수 있잖아요. 그런데 연꽃이라든지 꽃이 이쁘게 피어있는 그런 물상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거리에서 비추는 그런 네온 사인을 볼 때는 약간 좀 마음이 혼란스러워지거나 마음이 들뜨겠지만 잔잔하게 밤이나 초저녁에 이 호숫가에 떠있는 연꽃을 바라보면 생각이 많아지고 무언가 좀 차분해지는 그런 시기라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 11월 달은 기본적으로 이때까지 힘들었던 분들에게는 좋은 전환점이 될 것이고, 이때까지 무언가를 준비해왔던 분들에게는 드디어 이 갑진년의 갑목이 해수, 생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꽤나 많은 분들에게 중요한 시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. 다들 대박나시길 바라며, 첫 번째로 운이 좋아질 수 있는 띠는요, 바로 쥐띠인 분들이 되겠습니다. 이 쥐띠인 분들은 기본적으로 방합이라 그래서 겨울을 좀 좋아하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. 아무래도 쥐의 습성상 쥐구멍에 숨어 있거나 남들에게 잘 안 보이는 그런 곳에서 많이 다니잖아요. 겨울은 아무래도 좀 어두움을 의미하고 사주의 음양 기준으로는 음의 기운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쥐띠에게는 더없이 좋은 그런 귀인을 만나거나 사람들에게 있어서 좋은 그런 인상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시기라 할 수 있고, 또 망신살이라 그래서 망신살이라는 것은 나의 이름이 남에게 알려지거나 내가 좀 유명해지는 그런 것을 의미하거든요. 그래서 나의 이름이 좀 알려져서 월급이 올라가거나 사람들 관계에서 많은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띠가 바로 쥐띠이기 때문에 많은 재물을 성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특히 양력 11월달 을해월은요, 기본적으로 정인이라 그래서 문서운이 좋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쥐띠분들 뭐 집을 매매하시거나 어떤 계약서를 얻어야 되거나 그런 것에는 더없이 좋은 시기라 할 수 있고, 두 번째 운이 좋아진 띠는요, 바로 양띠인 분들이 되겠습니다. 이 양띠인 분들은 기본적으로 지살이라 그래서 어떤 것이 새롭게 시작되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요. 삼합이라 그래서 나를 도와주는 그런 세력들이 정확하게 들어오는 그런 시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때까지는 어떤 준비를 하거나 어떤 일을 하더라도 다 공으로, 공망으로 안 좋게 돌아갔다 하더라도 양력 11월 달부터는 뭔가 이것이 성취를 내고 꽤나 좋은 운을 불러들일 수 있는 그런 시기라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양띠 분들은 기본적으로 새롭게 무언가를 시작한 것도 좋고, 무언가 준비해왔던 것을 내가 이제 남에게 알리는 것도 좋고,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거나 혹은 내가 든든하게 알아갈 수 있는 그런 귀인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 12가지 띠 중에서 가장 좋은 띠 중에 하나가 바로 양띠 분들이 되겠습니다. 하지만 건강이라든지 그런 것을 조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약간 좀 몸이 안 좋으시면 병원에 가셔서 검진을 받으시거나 조금 기분 안 좋으면 혼자서 있지 마시고 도움이 되는 분들 찾아가서 도움을 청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운이 좋아지는 띠는요, 바로 소띠인 분들이 되겠습니다. 이 소띠인 분들은 기본적으로 운이 좋아질 수 있는 게 어떤 것이 좋아지냐면요, 방합이라 그래서 기본적으로 재물운이 좋아진다 할 수 있고, 재생관이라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재생살이를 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내가 노력하면 그것이 결과물이 잘 나오는 그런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. 양력 10월 달에는요, 이 술토라 그래서 축술 및 삼형살이라든지 형이라든지 충이라든지 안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왔는데, 다행히도 양력 11월 달에는 누군가가 나의 공로를 인정해 주거나 나를 알아봐 주거나 나의 노력을 정말 좋게 평가해 주는 분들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꽤나 운이 좋아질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양력 11월 달이다. 특히 재물운이라든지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운이 좋아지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직을 하고 싶거나 이사를 가고 싶거나 옮기고 싶은 분들은 이동 방위를 잘 설정하셔서 옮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미신왕국에서 달력을 판매하고 있는 거 아실 겁니다. 택배비를 포함해서 탁상 달력이 32,900원인데요. 양력 10월 27일까지만 딱 일주일간만 택배비 받지 않고 구매하시면 29,900원에 상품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사무실을 옮기는데요. 옮기는 기념으로 조금 물량을 들면 좋기도 하고, 그리고 지금도 꾸준히 달력이 잘 판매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이 기간 동안 이벤트를 진행하고요. 두 번째는 만약에 오늘부터 시작해서 양력 27일까지 미신왕국 달력을 2개 이상 구매하시면요, 당연히 택배비는 무료이고요. 20명을 선발해서 미신왕국 달모 파우치를 임의로 네이비든 베이지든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. 다만 누가 당첨된지는 상품을 수령해야 확인하실 수 있으며, 그리고 이 달모 파우치가 이제 거의 품절입니다. 품절이 되기 직전에 제가 또 수량을 따로 20개를 빼서 여러분들에게 달력 2개 이상을 구매해 주신 분들에게 임의로 선정을 해서 보내드린 것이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신다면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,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를 통해서 연락하셔서 구매하셔야 이벤트가 적용이 됩니다. 사이트를 통해 사시면 안 되고 전화로만 오직 이벤트에 참여 가능하시고, 그리고 이 영상을 보기 이전에 구매하신 분들은 이미 다 송장이 발부되었기 때문에 취소라든지 재주문이라든지 그런 것이 불가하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2025년 미신의왕국 행운의 달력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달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. 첫 번째는 탁상 달력입니다. 2024년도와 마찬가지로 책상 위에 올려두고 쓸 수 있는 그런 달력인데 2025년도에는 가로 달력입니다. 을사년의 기운에 맞게, 확장하는 기운에 맞게 디자인을 맞춰보았고, 좀 더 디테일하게 달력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, 미신의왕국 달력의 장점은요, 첫 번째, 매 달에 기운에 맞는 행운의 풍수 그림이 들어갑니다. 하나만 예를 들어보면 2025년 1월달 달력 표지가 보이시죠? 이 달은 갑진년 정축월이라 그래서 이 지지가 축진파로 깨지는 거거든요. 그러면 액운이 많을 수 있는데, 그래서 이 1월달 그림을 보시면 풍수에서 액운을 물리쳐주고 집안에 좋은 기운과 재물운을 불러온다는 호리병을 무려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를 두었고, 또한 천간에는 갑목과 정화 이런 것들이 금이 있으면 벽갑인정이라는 정말 좋은 기운을 불러오거든요. 그래서 동전이라든지 금 이런 것들로 풍수 그림을 채워보았기 때문에 매 달의 기운에 맞는 이런 좋은 그림들이 특징에 맞게 잘 나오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신 분들은 꼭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,